연중 제십칠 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반여성당 주임 박성태 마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군중을 떠나 집으로 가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와 밭의 가라지 비유를 저희에게 설명해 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르셨다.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사람의 아들이고 밭은 세상이다. 그리고 좋은 씨는 하늘나라의 자녀들이고 가라지들은 악한 자의 자녀들이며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악마다. 그리고 수확 때는 세상 종말이고 일꾼들은 천사들이다. 그러므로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태우듯이 세상 종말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사람의 아들이 자기 천사들을 보낼 터인데 그들은 그의 나라에서 남을 죄짓게 하는 모든 자들과 불의를 저지르는 자들을 거두어 불구덩이에 던져버릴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때에 의인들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처럼 빛날 것이다. 귀 있는 사람은 들으라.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좋은 씨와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 하늘나라를 선포하시는 내용입니다. 씨를 뿌리는 사람은 누구나 모두 풍성한 결실을 희망하며 씨를 뿌립니다. 농부가 씨를 뿌릴 때에는 품종의 선택에서부터 자기 밭의 토양과 기후 환경뿐 아니라 수확 후의 여러 가지 과정에 이르기까지 고려해야 할 것이 참 많습니다. 농부의 선택과 그에 따른 결과가 도출되는 과정을 보면 우리의 인생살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쉽게 수긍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 누구라도 인생이라는 씨앗을 두 번 뿌릴 수는 없습니다. 시작된 인간의 인생은 크고 작은 수많은 시행착오들이 반복 진행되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쉼없이 앞으로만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다시 한 번만 더 라고 외칠 수는 없습니다. 지나간 시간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께서는 어떤 과정에 있습니까? 모든 신앙인은 세례 성사를 통하여 이 세상에 뿌려진 좋은 씨와 같은 존재이고 동시에 그것을 가꾸는 농부와 같습니다.
좋은 씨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농부의 손과 발이 부지런해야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의 힘찬 발걸음에서 하느님 사랑의 소리가 들리고 또 희생과 봉사의 아름다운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까? 하나의 열매라도 더 잘 맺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마음과 손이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뿐입니다. 그야말로 진인사 대천명입니다. 수확의 결실에 관한 것은 하느님의 은총과 자비에 의탁해야 합니다. 그러니 미리 예단하여 방심하거나 포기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예상 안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라 인간의 생각을 초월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은 우리가 부지런히 움직일 때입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 주변에 슬그머니 가라지도 함께 자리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악마다. 그리고 수확 때는 세상 종말이고 일꾼들은 천사들이다. 그러므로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태우듯이 세상 종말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좋은 열매가 아니라 가라지도 자라고 부정적인 사건 사고도 일어나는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밝혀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어가는 과정에서 함께 섞여 있는 가라지 같은 세속적인 것들이 더 화려하고 탐스럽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가라지는 무럭무럭 잘 자라는데 좋은 씨는 답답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수확을 위해 가라지를 당장 뽑아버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스스로 복수할 생각을 하지 말고 하느님의 진노에 맡기십시오. 성경에서도 복수는 내가 할 일, 내가 보복하리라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라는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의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섣부른 판단으로 자신의 인생이나 신앙 공동체 혹은 그 어떤 인간관계에 해를 끼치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가라지로 판단하는 것도 가라지를 함부로 뽑아버리는 것도 지금 나에게 주어진 몫이 결코 아닙니다. 신앙인은 하느님의 은총에 힘입어 이미 좋은 씨로 세상에 뿌려졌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좋은 열매를 희망하며 각자의 인생이란 밭을 기쁜 마음으로 가꾸는 은혜로운 날이 되기를 빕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반여성당 주임 박성태 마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박성태 마태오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